자, TP가 4조 8천억 정도 있고 여기서 보강을 해달라고 했거든요, 여러분. 보강? 아, 이거는 짝발 티람이니까 바꿔야 되고, 우선 네온 소크라가 있네. 소크라 써야 되고, 로드리 쓰면 될 것 같고, 지놀라 바스토니 쓰고, 토모리를 바꿔야 될 것 같긴 하고, 카카체, 흐비차, 마타, 사비치 이렇게 바꿔야 되지 않을까? 지금 모리가 있는데? 이건 써야 되지 않나? 자, 이렇게 바꾸면 되겠다. 이렇게 되면 양발 힐투에 양발 라크 챙겼고, 모리 진화해야 되고, 윙에다가 센터백에 뭐 이렇게 써야 돼. 센터백 바로 가보겠습니다. 근데 야, 이런 거 못 참긴 한데.
영만 휴일레스니.
아니면 뭐 콤파니 쪽도 있긴 한데 드사이 6진이 있으면 살만한데. 이에로 5진이나 드사이 6진이랑 비슷한 가격이면은 드사이 쓰는 게 낫긴 하거든요. 야, 이거 5진만 써야겠는데? 야, 6진 쓸 필요 없겠다. 132, 136, 132 이렇게 쓰고 있는데, 야, 이거 6진 쓸 필요가 아예 없네. 이거 사자 그냥. 뭔 LW도 가격이 좀 비싸니까 풀백부터 보자. 오른쪽 풀백에 쓸만한 선수들 가성비 좀 괜찮은 애들 있나요? 벤화이트? 화이트 메모리 없네. 카세레스도 나쁘진 않은데 카세레스 좀 끌리긴 한다. 카세레스랑 알렉산더바도 괜찮은데 수비적으로 괜찮은 거는 포이트가 낫긴 하지. 아니면 치킨 쿤데로 가는 것도 괜찮지. 저렇게 세 선수 중에 하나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포이트, 카세레스, 쿤데 중에 갈 건데, 아, 쿤데가 스탯 너무 좋긴 한데 353229 353229 353229 쿤데 가자. 쿤데 가겠습니다. 포이트 카세레스는 가속이 느려서 맞아. 이거 질속도가 올라가는 애들이라 스톤 쓰는 느낌이라서 미리 뒤로 당겨놔가지고 막 수비에서 하지 않는 이상은 좀 빡셀 것 같아서. 그 다음 왼쪽은 카프데빌라 개국밥이에요 이거. 아니면 하토 오진 갈까? 하토 오진 너무 좋은데? 중원이랑 LW 남았다. 지금 한쪽에 발롱 로드리라 본업이 챙겨져 있고 양발도 챙겨져 있고 피지컬도 돼 있어요. 짝발로 가도 상관은 없어. 양발로 가는 게 당연히 편하긴 하겠지만 양발로 가면 가격이 훨씬 올라가기 때문에 가격 좀 낮은 짝발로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아, 조금 올랐네. 1조 3천억 원 좀 과한데? S양도 괜찮겠다. S양은 저 로드리랑 잘 맞긴 하겠다. D성팍은 좀 괜찮은데 가격이 너무. 아, 레인더러스 하면 진짜 이게 진짜 개국밥이긴 해. 너무 가성비 좋아서 이게, 아, 이거를 이기기가 쉽지가 않아. 지성이 형 오진 만들면 이러면 솔직히 왼쪽 쓰는 게 낫지 않을까? 짝발이긴 해도. S양 그리고 빨빨거리면서 엄청나게 잘 뛰어다니거든. 와, 수비적으로 훨씬 좋긴 한데, 아, 로드리가 있어서. 근데 로드리 짝으로 갔을 때는 애쉬양이 나을까 레인더러스가 나을까? 이건 진짜 취향 차이긴 한데, 대주분 좀 키 큰 중미를 원하세요? 아니면 체감형을 좋아하세요? 대주분이 좋아하는 그 체형이 있을 수 있어. 딱히 끌리는 게 별로 없네요. 어떤 게 끌리세요 그러면은? 끌리는 게 뭐가 있어요 중원에? 얼토츠 라이스를 소크라 팔고 가려고 했다고요? 소크라 팔고 가면은 근데 소크라 자리는 또 못 쓰시려 했어요. 그럼 5조에 팔면 3진만 쓰시려 했나? 그러면 2.3조로 격수를, 그러면은 5조로 윙이랑 스트라이커 맞춰야 되거든요. 아, 소크라 팔아도 돼요. 상관없는데 소크라보다 성능 좋은 스트라이커를 살 수가 절대 없을 텐데. 별 사비치도 생각 중이라고요. 사비치? 별 사비치요? 이거 사비치가 좋게 나오질 않아서 이제 오진 써야 되는데 이게 7천억이고 이게 1조 7천억이거든요. 1조 차이가 나서. 근데 이렇게 스탯 차이 나면은 사실 왼쪽 가는 게 나을 것 같긴 한데, 이게 애시앙 쓰는 거는 이제 공격 수비 다 해주면서 수비가 좀 탄탄한 느낌으로 가는 건데, 반대쪽 수비가 로드리라 제가 일부러 수비를 조금 덜 빼서 가고 싶긴 하거든요. 개주머니 선택해야 될 거는 수비를 더 챙길 건지 공격을 더 챙기고 싶은지인데, 지금 제가 봤을 때는 로드리가 지금 있기 때문에 수비를 안 챙겨도 된다는 주의긴 하거든요. 레인으로 가요. 레인으로 가고요. 아, 이거는 근데 알굴 필수인데 개주분 이거 알굴은 안 써보셨어요 혹시? RW 굴리트 사고 남은 돈으로 발롱머리를 팔고 발롱머리 말고 다른 걸 쓰는 건 어떨까요? 알굴 써봤어요? 알굴은 안 쓰실 거예요 그럼? 아, 발롱머리 원래 팔 생각이셨어? 아, 오케이요. 그러면 발롱머리 팔아야겠네. 굴리트를 가실 게 아니라면 이거? 근데 이거 사면은 발롱머리 팔고 공격수 못 받고, 아니면 지놀라. 아, 지놀라 반대쪽에 있다. 맞다. 개주분 이거 윙굴 아니면 피레스야. 아, 진짜 이거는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 라그 지놀라로 간다면은 이것도 바꿔야 되잖아. 이렇게 쓴다고 하면 좋지. 근데 이러면 돈이 여기서 5조 5천억이 더 있어야 되는 건데. 그리고 모리도 지금 바꾸려고 하셨다 했잖아. 근데 모리를 바꿀 거면은 이거 2조 6천억인데 2조 6천억으로 공격수 이거보다 높은 걸 못 바꿔요. 지금 현메타에서 이거보다 좀 좋은 거 바꿀 거면은 4조 써야 돼. 이렇게 쓰면 지금 1조 남거든요. 그럼 그 1조에서 페드리 팔리면 2조 5천억, 2조 5천억에서 모리 팔면 4조 정도 되거든. 4조면은 챔베튀람을 살까? 이렇게 가는 게 제일 낫지 않을까 했는데, 라그지놀라를 쓰게 되면은 이렇게 절대 못해요. 이렇게 되면은 굴리트 사면은 1조 남으니까 1조에서 페드리 팔면 2조 5천억에, 그러면 또 이걸 팔고 이거 판 돈에 4조 5천억에 지놀라 사고 여기다 5천억 중미 써야 되나. 이게 최대야 내가 봤을 때. 이게 2번이야. 아, 제가 써가지고 써보고 싶었던 거라고요? 이게 쓰고 싶은 걸 쓰면서 가는 게 게임이 재밌긴 해요. 근데 밸런스는 살짝 깨지긴 하지만 이러면 공격은 진짜 거의 1tier야. 이게 만약에 소크라가 아니고 그냥 개인기 3, 4성 공격수였으면 몰랐겠는데, 지금 소크가 양발 라크에 키가 크잖아요. 플립플랩이 되잖아요. 그러면 발롱머리는 굳이 필요가 없는 게, 발롱머리 장점은 heel to heel이 궁상이지만 플립플랩이 있기 때문에 두 가지의 장점을 같이 갖고 있는 선수라서 가격이 비싼 거거든요. 근데 소크라로 플립플랩을 챙길 수 있으면 라크도 챙겼다 그러면은 무조건 heel to heel만 좋은 거 쓰면 돼요. 무조건 튀람이에요. heel to heel 지금 제일 좋은 거는 튀람이나 뭐 설기현 6.2, 호날두 6.2 이런 애들이 좋아서 1번으로 가실까요? 1번이 뭐였지? 아, 이렇게? 알겠습니다. 그럼 1번으로 가겠습니다. 어쨌든 이거는 발롱머리 팔게요. 7에 27, 2조 7천억에 팔고, 어? 야, 이거 팔린다. 야, 3,700억에 팔린다. 야, 빨리 팔아 저거.
굴리트한테 못. 오케이. 이러면 마무리 됐고요. 만약에 다 한다 그러면은 돈이 한 1조 정도 남거든요. 1조로 지금 진화를 해야 될 것 같아. 지놀라랑 튀람, 로드리는 무조건 6진 써야 돼요. 132는. 아마 재료 사가지고 천천히라도 6진 찍으시는 게 나을 것 같아. 진복권이 없어서, 진복권 없어도 진화해야죠. 어쩔 수 없어요. 여기에 챔베 튀람, 여기 알굴, 여기 쿤데. 키퍼도 관심 등록 해놔야겠다. 키퍼도 근데 비싼 거 쓸 필요가 없긴 한데 적당하게 키퍼는 코벨 같은 거 그냥 6진 써야 될 것 같은데? 야, 아직도 쓸 게 이거밖에 없냐? 이런 거 6진 쓰는 게 나을 것 같은데? 튀람은 개주분 될 수 있으면 사진으로 사는 게 낫긴 하거든요. 진화 좀 아끼는 느낌으로다가. 개주분 이거는 좀 기다렸다가 구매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 지금 해야 될 게 몰이 팔리면은 튀람 살 수 있고요. 튀람이랑 굴리트만 들어오면은 끝이긴 한데 사실. 나이스! 몰이 판매 완료. 나이스. 안에 걸자. 이렇게 지금 사지면 끝이라서 그냥 지금 완전 걸어놓긴 했어요. 지금 이게 팔려야 진화를 하거든요. 근데 이게 안 팔리면은 진화 자체를 못 눌러요. 이게 팔리면 이것도 진재를 준비해 와야 돼. 진재 요즘 또 안 구해져요, 형님. 진재가 바로바로 없어. 이런 걸 사놔야 돼. 이런 거 구매대기 걸어서. 근데 지금 그냥 사야 되면은 이런 거 사야 된단 말이야. 파란불이 이런 거 사야 돼. 700억. 600억에 살 수 있는 거를 700억에 사야 된다니까. 너무 손해야. 아, 1조 6천억이면 바스토니 팔까? 138 3진이면은 쓸 필요 없는데 차라리 5진을 사는 건 어때요? 이러면 차라리 2회로 쓰겠다. 이렇게. 아예 비싸죠. 이건 어때요? 와, 이것도 팀 개빡센데? 이렇게 오케이 이거야. 하여튼 뭐 이렇게 하고 딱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